안녕하십니까, 로또 칠인방입니다. 로또 구백이십구 회 당첨 예상번호 선정을 위한 기본자료 분석 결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구백이십팔 회 결과를 한번 보, 보도록 합니다. 구백이십팔 회는 삼 번, 사 번, 십 번, 이십 번, 이십팔 번, 사십사 번, 그리고 보너스로 삼십 번이 당첨 나왔습니다. 아, 그야말로 최근 당첨수에서 다섯 수가 나왔습니다. 아, 이게 일 년에 한 두 번, 많으면 세 번 정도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. 즉 최근 당첨수로만 다섯 수. 아마 제 기억으로는 최근 당첨수에서만 여섯 수 나온 경우는 아마 지난 십 년 동안에 한 번인가 두 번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 당첨, 최근 당첨수로 다섯 개 정도 나오는 거는 일 년에 한 두 번이나 세 번 있는데 그 한 번이 구백이십팔 회가 이번에 됐습니다. 뭐 그런 덕분에 저희들을 예상했던 수에서는 이제 두 수, 사십사 번과 사십사 번 두 개밖에 적중을 하지 못했는데 어쨌든 다음 주를 한번 다시 기대를 해봅니다. 그 내용을 좀 보게 되면 먼저 십오 셀 분류표에서 아, 아닌 게 아니라 이거 하면서 제가 오, 육, 칠, 팔 여기 이거 다 이렇게 죽이고 가는 거 이거 분명히 사고 칠 거는 같은데 뭐 당, 그렇다고 다른 어떤 방법이 없어서 그냥 간다. 근데 하여튼 이 결국은 이 칠 셀에서 이십 번이 당첨 나왔습니다. 여기서 한 수 놓쳤습니다. 뭐 그 그룹 분류표에서는 당연히 셀하고 연결이 됐기 때문에 사 그룹에 이십 번 걸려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, 단자리 결과를 보면 단자리 삼 번과 단자리 팔 번, 즉 삼 번에 삼 번과 단자리 팔에 이십팔 번이 나오면서 여기서 또 두 수를 놓칩니다. 하여간 요새 이 단자리 제외 수 때문에 아, 영 성적이 안 좋습니다. 어떻게 족족 선정하는 번호마다 그게 하나씩 뛰쳐나오는지, 하여튼 뭐, 뭐 수를 낸다고는 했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다음 주부터 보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여기서 또 두 자리 놓쳤습니다. 그 다음에 가로 세로 분류표를 보게 되면 음, 이번 회차에서도 가로에서 오 라인, 육 라인이 제외가 됐고, 세로줄에서는 일 라인, 그 다음에 오 라인이 제외가 됐는데, 문제는 가로의 육 라인입니다. 지금 이것도 지금 몇 주째 이러고 있습니다. 저희가 로또 칠 인방에 가장 많이 번호를 집어넣은 라인입니다. 다섯 개 집어넣고 있습니다. 이게 가로가 되든 세로가 되든 다섯 개를 거의 안 넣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 정도 어쩔 수 없는, 그러고도 이제 그걸 좀 줄이려고 노력을 하는데, 그러고도 따져서도 안 돼서 이제 이걸 이렇게 살리는데, 지금 벌써 이게 뭐 한 몇 주, 삼 주, 사 주 됩니까? 지금 계속 우리가, 아, 로또 칠 인방 저희 제가 선정한 다섯 개를 집어넣은 라인이 계속 제외 라인이 돼가고 있다는 겁니다. 음. 하여튼 그것도 참 묘한, 묘한 우연입니다. 묘한 우연, 우연. 하여튼 참고하도록 하시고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최종 선택수를 보면 일 차 그룹에서 삼 번과 이십 번과 이십팔 번을 죽였는데, 이십팔 번이 여기 이렇게 하얀색으로 쳐져 있는 걸 보면서 이게 어떻게 된 건가 항상 생각을 해보니까, 아, 과정은 그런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제외 그룹에서 단자리표에서 원래 이십팔 번이 죽였, 죽었는데 죽은 거를 다시 살려놨다가 <laughs> 다시 살리고, 그러니까 엉뚱한 거 다른 번호 살리고, 그리고 이십팔 번을 다시 제외시켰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일 차 그룹에서 날아간 것 같이 됐지만 내부적으로는 죽었다 살았다를 반복하다가 결국은 놓친 그런 번호가 된 것 같고, 이제 이 열여덟 수를 만들기 위해서 약간의 최종적으로 날린 거는 십 번을 하나 날린 겁니다. 십 번은 순수하게 열여덟 수 만들면서 음, 각 그룹이 됐든 셀이 됐든, 음, 단자리가 됐든 어떤 그 숫자를 하나 줄여나가는 과정에서 십 번이 추가가 돼서 그것을 놓친 그런 결과가 되겠습니다.
아, 뭐 결국은 이 번호별 로우 데이터에 비교하는 방법에서 에러가 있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어쨌든 구백이십구 회 다시 한번 도전합니다. 일주일이 너무 후딱후딱 가니까 뭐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. 뭐 하는 일도 없이. 자, 저희들 로또 칠 인방 당첨 예상번호 선정하는 과정은 매번 동일하고 단지 주의해서 봐야 될 부분은 이 이십오 주 패턴 코드라는 겁니다. 사 주, 십 주, 십칠 주, 이십오 주까지 그 번호가 당첨된 개수로 표기되는 패턴입니다. 근데 이 패턴을 이렇게 오백 회까지 다 모아서 만들다 보면 이 패턴에 대해서 확률이 오르락 내리락 해서 그 확률로 줄어들면 나올 거라고 예상하고, 너무 높이 올라갔으면 이번에는 선정을 안 하는 뭐 그런 방법으로 일단 번호를 선정하고 있는 겁니다. 아, 그래서 구백이십구 회, 물론 이거는 아직은 미정이고 미확정이고 예상입니다만은 일 차적으로 토탈로 스물다섯 수가 일단 선별이 됐습니다. 근데 지금 내용상으로 보면 최근 당첨수가 열, 그 다음에 단기 미출수가 일곱, 장기 미출수가 여덟 개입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최근 당첨수 뭐 열 개까지는 아닐 것 같고 여덟 개나 아홉 개 정도 가면 대충 될 것 같습니다. 왜 그러냐면 지난주에 당첨이 다섯 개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당분간은 그럴 일은 없습니다. 세 개, 두 개에서 맥스로 나오면 네 개. 그런데 이번에는 뭐 한 세 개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장기 미출수, 단기 미출수 이 부분인데, 어쨌거나 장기 미출수 부분은 뭐 뒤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이렇게 뭐 비중을 단기 미출수하고 비슷하게 갈 정도의 그런 그 비중은 아닙니다. 이 부분은. 예, 그리고 숫자로도 단기 미출수는 열네 수, 장기 미출수는 열 수니까 숫자 개수의 확률만 보더라도 장기 미출수가 더 많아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. 자, 그런 거를 감안하시고 우선 십오 셀 분류표의 제외 그룹입니다. 이 셀, 사 셀, 그 다음에 팔 셀, 십사, 십오 셀 일단 제외 그룹으로 일 차 선정을 해봅니다. 여기 표기를 제가 하나 이제 좀 수정을 했습니다. 요 세 번째, 네 번째 칸인데, 요 표시는 무슨 뜻이냐면 이 셀, 일 셀이 최근 십 주까지 통 여섯 개가 나왔고 최근 오 주 사이에는 두 번 나왔다는 뜻입니다. 물론 전체 나와 있는 그 셀은 여기 있는 그 삼십 주의 합계를 봐야 되겠지만 요거는 최근의 경향을 좀 볼 수 있는 건데, 결론적으로 어, 전부 여섯 개 나온 중에 최근 오 주 동안, 최근 오 주 동안 두 번밖에 안 나왔다면 지나간 오 주에는 네 번 있었다는 뜻이고 이미 좀 가라앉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반면에 여기 저 사 셀 같은 경우 보면 전부 십 주 동안 네, 사, 네 번 당첨이 나왔는데 최근 오 주 동안에 나온 게 세 번입니다. 이거 어떻게 보면 최근 오 주가 과열됐다고 보는 거죠. 이제 문제는 이 사 셀이 전체적으로 당첨 횟수가 적은 부분입니다. 이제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어떻게 될지를 봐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반면에 여기 저 팔 셀 같은 게 보면 반반입니다. 전부 십 주에 네 번 나온 것 중에 이제 이번에 두 번 나왔으니까 그럭저럭 다 채운 상태인데, 어, 삼십 주 전체로 보면 당첨이 많이 나온 그룹이긴 그룹입니다. 단지 그것이 올라갔다 내려간 상태라 돼 있는 이런 이제 상태라서 과연 더 계속 내려갈 건지 더 올라갈 건지 뭐 이런 의미입니다. 근데 나올 만큼 나온 상태에서 내려가는 거라 제가 일단 제외 그룹으로 갖고, 십사 셀이나 십오 셀은 보시다시피 이 나름대로 최근에 굉장히 과열되게 나와 있는 겁니다. 십, 즉 십일이나 십으로 봐서 전체적으로 잘 그렇게 나온, 나오는 그런 그룹이 아니었는데 최근 십 주 동안에 어쨌든 상대적으로 많이 나온 상태고, 더더군다나 그 최근 오 주 동안에 불을 뿜고 있는 이제 이런 상황이라 식을 때도 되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제외 그룹으로 선정을 한 겁니다. 음, 그 다음 구 그룹 분류표에서는 이 셀하고 연관돼서 지금 구 그룹으로 일단 제외 그룹으로 갖고 갔는데, 물론 이 구, 구 그룹은 지금 최근 십 주 동안에 말이야 열세 번이나 나왔습니다. 그 열세 번 중에 최근 오 주 동안에 일곱 번입니다. 그러니까 최근 이미 오 주도 반을 넘어가 있는 이런 상태라 일단 제외 그룹으로는 해놨는데 번호별 상황은 다를, 다를 겁니다. 다음, 다음 단자리 현황표.
어쩌면 지금 삼, 사, 이제 그 아래 사, 표본이 넷밖에 없는 데서 팔, 뭐 이것들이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. 이것들이 지금 상태로. 네, 어쨌든 이 부분은 선정을 해놓고 지금 뭐 사 셀 같은 경우는 십 주 사이에 지금 열 번 나온데 최근 오 주가 지금 일곱 번 나온 상태입니다. 그리고 삼 번도 열두 번 중에 최근 오 주가 오 회인데 그렇게 따지면 사실은 팔 번은 육 회, 삼 회 정도가 돼서 반은 채웠습니다만은 삼, 라인 삼 번, 즉 단자리 삼 번에 비해서는 그래도 그렇게 많이 나온 건 아니다, 이런 생각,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. 음. 전체 횟수도 그렇고 뭐 그런 이유로 삼 번이나 사 번을 일단 제외될 수 있는 예상군으로 일단 선정을 하는, 해보는 겁니다. 음, 그래서 이것들을 지금 쭉 그냥 한 판으로 좀 요약 정리를 해 놓고 보면 전체적으로 일단 제외수는 스무 수입니다. 이십 수, 이십 수가 됐는데 이렇게 보면 지금 십사 셀에 사십 번, 그 다음에 십오 셀과 구 그룹에 걸리는 사십오 번은 이게 완전 장기 미출수들입니다. 장기 미출수 이십이 번, 이십오 주. 그러니까 이게 도매금으로 좀 넘어가고 있는 이런 이제 상태라 이제 이런 것을 구제를 좀 해줘야 될 일일 것이고, 다른 셀도 마찬가지입니다. 다른 셀도 그 상황 중에서 한두 개 같이 넘어간 게 있을 겁니다. 어쨌든 그래서 그런 표를 이렇게 쭉 가로 세로 표로 지금 집어넣고 보면 이번에는 가로 라인, 네, 삼 라인이 모두 살았습니다. 모두. 십칠 번과 십팔 번은 십 주 사이에 이미 삼 회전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걸러지지 않고 그냥 그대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뭐 이거는 나중에 전체적인 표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아, 살리기로 한 데서는 하나 정도를 빼야 되고 죽이기로 한 데서는 혹시 살릴 게 있는지를 봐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주간표를 포기하고 다시 셀로 돌아왔습니다.
아, 원래 일 셀에, 일 셀에서 지금 하나가 죽긴 했는데 뭐 죽을 만한 것 같습니다. 그 하나. 그 다음에 이 셀은 지금 다 죽은 상태에서 어, 어떻게 보면 오 번 같은 거 하나는 지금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간격이 칠 주입니다. 지금. 뭐 근데 하기야 뭐 칠 주 정도는 뭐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삼 셀은 지금 칠 주나 안 나오고, 최근에 칠 주가 계속 안 나오고 있는 거고, 다 구성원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음, 그러니까 여기서는 특별히 그림상으로 보면 죽으라고 할 만한 게 없는데, 아마 주간 분류표, 주간 분류표를 볼 때 팔 주차, 팔 주차에 이게 아마 세 개가 있는 모양입니다. 근데 이미 나올 만큼 나왔다 보고 좀 걸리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, 하여튼 그래서 이거 봐야 된다는 뜻입니다. 이것도 이, 에, 그 다음에 사 셀, 사 셀 모두 죽었습니다. 모두 죽은 상태에서 이건 데이터를 봐야 될 것 같고, 뭐 눈에 딱 띄는 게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오 셀, 오 셀에 지금 두 개가 죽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근데 이게 삼 번과 사 번의 문제입니다. 지금 이게 십 주차, 사 주차, 사 주차에 이 십삼 번은 죽어도 될 것 같은데 십사 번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, 데이터를. 그 다음에 십육 셀, 십육 셀, 육 셀도 다 죽어도 될 것 같은데 하나가 살아 있습니다. 이거는 데이터 값을 요것도 죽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나온 상태로 볼 때. 그 다음에 칠 셀 다 살았는데 과연 이십 번도 살아야 되는 건지, 물론 이십 번 봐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팔 셀은 모두 죽었습니다. 모두 죽은 상태에서 역시 애매합니다. 데이터 봐야 될, 데이터를 봐야지만 알 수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구 셀 흔적 없이 지금 가는 상태에서 지금 육 그룹이 뭔가 좀 오랫동안 안 나온 겁니다. 지금 육 그룹이, 육 그룹이요. 이십육에서 삼십 번대가.
근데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음, 육 그룹 좀 그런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십일 셀. 십일 셀도 모순적으로 가장 텀이 길어 보이는 팔 주차로 되어 있는 삼십삼 번을 죽이고 나머지 최근에 당첨이 나온 것들은 다 살려놓은 이런 상태인데 결국 이것도 그림상으로는 해결 안 됩니다. 이거 데이터 값 봐야 될 것 같고 십이 셀에 삼십오 번은 살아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십삼 셀에 뭐 지금 그림상으로 보면 삼십팔 번 정도 하나는 죽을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제 사십 번대에서 사십오 번대인데 보시다시피 지금 이 사십 번은 아예 하얗습니다. 즉 여기 열 번대는 당첨이 없다는 뜻이고 사십오 번도 마찬가지입니다. 결국 이제 이런 것들이 장기 미출수, 예, 지금 장기 미출수들인데, 음, 이렇게 되면 이제 결국은 십사나 십오 셀 고민 고민을 해서 전체로가 죽어야 되는 건지 부분적으로 죽어야 되는지 뭐 이런 거를 결정해야 되는지 이런 그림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그런 결론은 데이터 값이 나오면 수요일 날 아침에 최종 결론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어쨌든 현재 이제 이런 상태인데 잠깐 보면 최근 당첨수는 지난주에 다섯 개가 나오면서 이제 십이 퍼센트까지 이제 올라간 상태입니다. 이거 십 주의 확률입니다. 그다음 단기 미출수도 약 십육 퍼센트 정도, 어, 당첨률이 됐고 그 개수 대비 그 다음에 장기 미출수는 지금 십 퍼센트대로 떨어져 버렸습니다. 뭐 장기 미출수는 원래가 그렇습니다. 이게 뭐 한 개, 두 개. 지난번 삼 주차에 나왔던 이 네 개가 오히려 이상하게 나온 겁니다. 어쨌든 이런 거 감안해서 전체적인 비율표를 만들어야 될 텐데, 음, 궁극적으로는 어쨌든 원래 갖고 가야 되는 비율대로, 즉 여기 개수의 비율대로 열여덟 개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
열여덟 개를 여기에 이 그 그룹별 대, 대수 정도로 나눠 가지게 되면 삼 대 이 대 일이나 뭐 삼 대 일 대 이나 뭐 애매합니다. 뭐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그 최종 결론은 수요일 날 아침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